다른 거에는 촛불이 꺼져 있는데 하나만 딱 켜져 있는데요. 라틴어로 얀. 안녕하세요. 아트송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결혼식 이야기를 좀 할까요? <laughs> 여러분들은 어, 결혼하실 때 배우자에게 어떤 약속들을 하면서 어, 서로 결혼 반지를 주고받으셨어요? 어, 오늘 그림 속에 등장하는 어, 한 쌍의 부부가 있는데요. 이 부부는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의미들을 어, 서로 나누면서 결혼식을 올려요. 음, 얀 반 에이크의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이에요. 어, 아르놀피니는 굉장히 어, 성공한 상인이었대요. 그래서 아주 부자였고, 그리고 어, 그 부유함을 그림 속에도 굉장히 여러 곳곳에 <laughs> 자랑하고 있어요. 어, 우리 그림 속으로 가봐요. 어, 신랑 신부가 손을 맞잡고 둘 다 가슴에 손을 얹고 있지요. 이것은 어, 결혼 서약 중이라는 것을 의미해요. 음, 그리고 이 둘이 입고 있는 옷은 정말 예사롭지 않아요. 자세히 보시면요, 모피를 입고 있어요. <laughs> 그런데 바깥에 창밖에 나무들을 보면 음, 초여름에 열릴 법한 열매들이 보여요. 오렌지 나무하고 체리나무가 있는데요. 어, 아마 이런 계절에 결혼을 했어도 <laughs> 그림으로 남기는 건 모두 다, 다 내가 원하는 의미들은 거기다 다 넣고 싶었나 봐요. 그래서 그거와 관계없이, 계절과 관계없이 모피를 입은 상태로 그려져 있네요. 자, 우리 하나하나 의미들을 찾아가 볼까요? 어, 신랑 옆에 벗겨진 신발이 한 켤레 놓여 있어요. 이 신발은 과거의 흔적을 벗어버리고 새로 시작하자라는 의미래요. 그래서 어, 이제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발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어, 여기 보시면 또 참, 음, 신기한 구도를 갖고 있는데요. 남성과 여성의 자리 배치가 남성은 창 밖쪽으로, 창 쪽으로 서 있고요. 아내는 침실 안쪽으로 서 있는 것처럼 보여요. 그거는 남성, 여성의 성 역할을 어, 표현했다고 그래요. 음, 남자는 바깥일을 하는 사람이고 여자는 집안일을 하는 사람. <laughs> 어, 이런 정도의 표현이라고 하네요. 재밌죠? 음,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창밖에 보이는 체리나무하고 오렌지나무는 다산을 상징한대요. 어, 아이를 많이 낳고 싶었다. <laughs> 둘이는 어, 사랑의 열매들을 어, 듬뿍듬뿍 <laughs> 가지고 싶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
거기에 그 아기를 갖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는 상징물이 또 있는데요. 침대 헤드의 조각 장식이 음, 자세히 보시면 보여요. 근데 거기에 출산을 도와주는 성녀 마르가리타가 새겨져 있어요. 그리고 또 신부님이 입고 있는 옷이 보면 앞부분이 이렇게 불룩 나와 있죠. 어, 임신을 했냐? <laughs> 이때는 혼전 임신 절대 안 됐대요. 그러니까 임신을 하고 싶어하는, 어, 그런 생각을 옷 속에 <laughs> 그렇게 넣었어요. 그리고 초록색은 희망을 상징한대요. 음, 얼른 아기를 갖고 싶었나 봐요. 그리고 또 애완견이 우리 신부님 옆에 있지요. 이 애완견, 강아지는요, 충직함을 상징해요. 어, 서양화에서 강아지를 발견한다고 하면, 아, 신뢰 또는 뭐 충직한 마음 이런 것들이 그 강아지를 통해서 표현되고 있구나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너무 상징들이 많아서 이제 천정으로 가볼게요. 어, 시선을 위로 높여, 높여보시면 거기에, 어, 샹들리에 하나 있어요. 근데 다른 거에는 촛불이 꺼져 있는데 하나만 딱 켜져 있어요. 그거는 유일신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스도의 축복이 이 부부에게 내리기를. <laughs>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? 저는 이 그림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. 음, 가운데에 보시면 볼록 거울이 있어요. 그 볼록 거울에, 어, 우리 화가님이 등장합니다. <laughs> 자세히 보시면 신부하고 신랑의 뒷모습이 비춰져 있고요. 그리고 가운데에 두 사람이 얼핏 보이는데요. 그 중에 한 사람이 얀 반 에이크예요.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이 있다는 것을 거울 위에 보면 글씨가 써 있는데요. 라틴어로 얀 반 에이크 여기 있었다. 천사백삼십사 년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음, 얀 반 에이크는 이런 흔적을 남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나 봐요. 증인으로 이 자리에 있었다는 거를 또 한 번 알려주고 있어요. 아, 그리고 또 뭐가 빠져 있을까요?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것 중에. 어, 혹시 제가 이야기해드렸던 거 말고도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<laughs> 댓글로 남겨주세요. 어, 아르놀피니 부부는 재력 과시용으로 이거를 그렸다 이렇게 경제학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저는 여기에서 두 부부가 결혼식을 올리면서, 어, 앞으로 평생 둘이서만 행복하게, 어, 살기를 바라는 희망을 그린 그림이라고 봐요. 어, 저는 그림에서 음, 조금 냉정하게 판단해보고 이런 것보다도 거기서 행복을 발견하고 싶고 또 아름다운 걸 발견하고 싶고 그리고 그것이 저에게 왔을 때 제 마음도 따뜻해지고 풍요로워지는, 어, 그런 감흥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에게도 제가 소개해드리는 그림들이 늘 그랬으면 좋겠네요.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어, 편한 시간 보내시고요. 행복한 밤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고맙습니다.